주일 예배 참석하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가득 넘치시길 소망하며 오늘 본문의 말씀은 마가복음 7장 31절로 37절 말씀입니다. 본문의 제목을 에바다로 정했습니다. 본문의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볼까요? 마가복음 7장 31절로 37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심에 사람들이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경고하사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되 경고하실수록 그들이 더욱 널리 전파하니 사람들이 심히 놀라 이르되 그가 모든 것을 잘하였도다. 못 듣는 사람도 듣게 하고 말 못하는 사람도 말하게 한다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상고해 보기 전에 한국교회에 침투하고 있는 기복신앙에 대하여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꼭 복을 구하려고 예수님을 믿는 것은 아니라고 말들 하지만 속으로는 그래도 복을 주셨으면 하고 대부분은 바라고 있죠. 어떤 목회자들은 노골적으로 하나님을 믿으면 현세의 복과 위로가 따라온다고 설교하곤 합니다. 특히 물질적인 축복을 강조하고 있죠. 이에 현혹된 사람들이 솔깃한 마음에 모여들고 있는 듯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미명하에 탐심이 기독교에 파고들어 서서히 병들게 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물질은 우리 삶에 대단히 중요합니다. 기독교는 물질을 악한 것으로 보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누리라고 내려 보내주신 선한 선물로 보고 있습니다. 절대로 물질을 하찮은 것, 심지어 악한 것으로 보지 않습니다. 물질 자체는 선하며 삶을 행복하게 만들죠. 그러나 물질은 선하지만 한계가 있습니다. 물질을 과도하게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탐심의 죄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물질은 행복한 삶의 필수 요소이지만 절대로 유일한 요소는 아니고 더욱이 가장 중요한 요소는 결코 아닐 것입니다. 그러므로 물질의 복 때문에 하나님을 구하다 보면 철저한 헌신이 불가능한 거짓 제자가 될 가능성이 농후하다고 생각됩니다. 우리가 보통 거짓 제자라고 하면 먼저 예수님을 배반한 가룟 유다가 머리에 떠오르죠. 유다의 동기를 살펴보면 요즘 유행하고 있는 기복신앙이 얼마나 위험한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유다는 주님 안에서의 영원한 축복보다는 현세적인 이익을 사랑했죠. 세상적인 영화와 성공을 원했고 지상에서 누릴 수 있는 보화를 원했습니다. 예수님이 지상에서 세우실 나라에서 한자리를 차지하고 싶은 꿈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지상 나라를 세우시기는커녕 죽으러 가신다니 절망 그 자체였을 것입니다.
3년 동안 따라다닌 것이 모두 헛걸음이 되어버렸다고 생각하니 아마 제정신이 아닐 것입니다. 그 많은 시간 낭비를 어찌 감당할 수 있었겠습니까? 아직도 로마 속국으로 유대인이 유대인으로 살아갈 수 없는 노예 같은 처지로 다시 돌아가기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자신이 기대하던 대로 흘러가지 않는 것을 알고는 말할 수 없는 실망감에 빠졌을 것입니다. 유다는 자신의 뜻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길 원했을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기복신앙도 이익만을 추구하게 되죠. 재물이든 건강이든 명예나 권력이든 어려움이나 고통에서 벗어나는 것이든 모든 것을 자신의 이익의 관점에서 생각하게 되죠. 믿음은 그런 것을 얻기 위한 수단에 불과한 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의 구주도 아니요 나의 주인이신 주님도 아니죠. 단지 자신의 이익을 위해 이용할 수 있는 도구와 대상에 불과한 거겠죠. 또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이기도 하지만 다만 그것이 세상을 등지지 않는 범위에서 받아들인다는 거죠. 예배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보다는 마음의 평화나 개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드리게 되는 거죠. 이런 예배는 하나님을 이용하는 행위로서 신앙을 가장한 우상 숭배에 불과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예수님께 접근했다가 예수님이 무엇을 주는 대신 오히려 어떤 다른 것을 요구해 오실 때는 돌아서게 되는 거죠. 또 기복신앙에 물든 신자들이 보이는 현상 중에 하나가 세상적인 것을 계속 구하면서도 자신이 누리고 있는 상태에 안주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성공과 번영이 하나님의 축복의 증거라고 떠들면서 더 부어달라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잘못된 신앙과 양심, 거짓 마음의 평화, 풍요로움, 교회 풍악소리에 고취된 기쁨과 열정과 행복감, 잘못 이해하는 영적 만족, 친교와 좋은 감정 이런 것에 안주하며 기뻐하는 거죠. 이들은 자신들이 받은 복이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사랑하시고 구원하신 증거라고 하면서 자신들의 신앙을 자랑합니다. 그러다가 시험이나 고난이 오면 잠시 하나님께 간구하다가 그 기대도 사라져버리면 돌아서 버리게 되는 거죠. 이런 사람들은 처음부터 결코 참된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주님을 버리고 세상으로 돌아가게 마련이겠죠. 개중에는 복에 대한 미련과 함께 친교와 행복한 감정에서 벗어나기가 싫어서 계속 교회의 일원으로 남아있기도 하지만 신앙의 껍데기만 갖고 왔다 갔다 할 뿐이죠. 때로는 하나님의 복을 받기 위해 헌금도 열심히 하고 봉사도 남 못지않게 열심히 합니다. 겉으로 경건의 모양을 보이기도 하죠. 그러나 능력은 아무것도 없는 사이비 교인으로 다니게 된다는 거죠. 마치 열매 없이 잎사귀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 같고 꽹과리처럼 소리만 요란할 뿐 속은 텅 빈 상태로 다닌다는 거죠. 기복신앙에 물든 교인들은 자신들의 진실한 상태를 모릅니다. 기복신앙을 전하는 교회가 교인들에게 하나님의 복을 받으라고 전하려면 먼저 그들이 신앙 상태가 하나님께 이미 받아들여졌다는 것을 주입해야 하기 때문에 그들의 진정한 상태를 잘못 호도합니다.
아직 구원도 받지 않은 사람들에게 이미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얼마든지 필요한 것이 있으면 후히 베푸시는 아버지 하나님께 구하라고 말합니다. 그럴싸하죠? 공의와 거룩의 하나님은 실종되고 좋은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만 선전하게 되는 거죠. 자연히 아직 진정한 신도가 되지 않는 상태의 교인들의 마음만 한껏 부풀게 됩니다. 그래서 그 교회나 교인들은 주님이 그토록 꾸짖으신 라오디게아 교회와 성도들의 상태가 되어버리는 거죠. 그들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고 부족한 것이 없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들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 거죠. 그들이 알지 못하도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들은 자신들의 상태가 절망적이요 은혜로부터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얼마나 가난한지를 모릅니다. 사람들의 상태가 위험한데도 아주 좋다고 가르치는 것이야말로 얼마나 절망적인 기만이요 잘못된 의에 빠지게 하는 악입니까? 또한 기복신앙이 위험한 것은 그 길이 주님께서 말씀하신 생명으로 이끄는 좁은 문과 길이 아니라 멸망으로 이끄는 넓고 넓은 문과 길이라는 것이죠. 기복신앙에 빠져든 사람들도 원래는 바른 문과 길을 찾아온 사람들일 것입니다. 비록 일부 동기가 순수하지는 못했더라도 구원을 원하고 있죠. 그러다 기복신앙에 물들다 보면 실제로 바른 문, 좁은 문을 발견하고 다가왔다가도 이 문이 얼마나 좁은지 이 길이 얼마나 협착한지를 알게 되면 돌아서서 자신이 여태까지 의지해온 신앙으로 돌아가 버리게 되는 거죠. 자신들이 생각하기에 비교적 좁은 문으로 돌아갑니다. 제가 존경하는 영국의 목회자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좁은 문을 한 번에 한 사람밖에 들어갈 수 없는 회전문이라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그 문은 너무 좁아 어떤 다른 것을 가지고는 통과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렇죠. 무리와 함께 휩쓸려 들어갈 수도 없고 휴대품을 갖고 통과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기복신앙에서 말하는 문은 아무리 생각해도 주님이 말씀하신 것보다는 훨씬 더 넓어 보입니다. 복을 빌어 받은 재산과 명예, 권력을 비롯해서 자기의 의와 교만, 심지어 죄까지 움켜쥐고 들어가려면 아무래도 문도 넓어야 할 것이고 길도 편안하게 걸을 수 있을 만큼 넓어야 할 것입니다. 틀림없이 그 문에도 천국이라는 푯말이 붙어 있겠죠. 그러나 주님은 그런 문을 준비하신 적도 없고 그런 길을 가면 천국에 갈 것이라고 말씀하신 적도 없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기복신앙에 대해 걱정합니다.
그러나 걱정은 하면서도 기복적인 신앙의 교회가 커가는 모습을 보면서 무언가 다른 것이 있다고 부러워하기도 합니다. 마치 하나님을 잘 믿으면 현세적인 복도 받을 수 있는 것 아니냐는 생각을 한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기복신앙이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을 알게 모르게 좀먹는 결과입니다. 사실 정통적 교리의 교회 안에도 이런 기복적인 믿음을 가진 유다와 같은 사람들이 많지 않을까 걱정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유다처럼 예수님께 우호적이며 제자처럼 행동하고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사랑하는 척하며 배신의 입맞춤을 했던 가룟 유다처럼 배신할 가능성이 높죠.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믿음의 선조들의 신앙을 한번 볼까요? 히브리서 11장 13절로 14절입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은 믿음과 소망을 증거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최고의 관심사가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이나 세상에 속한 것들이 아님을 명백하게 나타냈습니다. 세상의 것들에 집착할 때 우리는 믿음과 소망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사단이 제공하는 미끼에 붙들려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참된 제자는 그렇지 않습니다. 비록 넘어질 때가 있지만 복을 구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주님께 다시 돌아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성한 눈, 순전한 눈, 한눈 팔지 않는 눈, 한 목표만을 향한 눈, 그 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님만을 바라보겠죠. 골로새서 3장 2절이죠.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그러기에 그들의 믿음은 결코 무너지지 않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순례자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오히려 많은 어려움과 넘어짐 속에서 믿음에 더욱 강해지고 끊임없이 자라가게 되는 거죠. 고린도후서 4장 17절 말씀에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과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아멘. 여러분, 세상적인 복, 안개처럼 사라져버릴 복, 과하면 오히려 화가 될 복을 구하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늘나라의 영원한 복, 하나님께서 직접 주실 영광의 면류관을 구하시겠습니까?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영원한 복이 가득하여 깨닫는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상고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두로와 시돈을 떠나서 데가볼리 지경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셨습니다. 여기 데가볼리 지역은 10개의 왕국으로 이루어진 지역으로서 갈릴리 동남쪽 지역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 당시 이 지역은 이방 지역에 해당됩니다. 주님께서 이와 같이 특별한 행로를 택하시어 여행한 것은 유대를 잠시 떠나심으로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과 불필요한 논쟁을 피하시기 위함이었을 것이고, 또한 이와 같은 특별한 시기에 제자들의 믿음을 훈련시키시기 위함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방인의 지역에서도 사역을 멈추실 수 없으셨죠. 특별히 주님은 전에 데가볼리 지역에 속하는 거라사인에게서 군대 귀신 들린 자를 치유해 주신 적이 있기 때문에 이 지역 사람들은 주님에 대하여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이 지역에 이르렀을 때 사람들이 귀먹고 어눌한 자를 데리고 주님께 나와 치유해 주시기를 간청한 것입니다. 주님은 그 사람을 데리고 무리를 떠나셔서 치유해 주셨습니다. 주님은 이 사람을 치유하실 때 아주 특별한 방법으로 치유하셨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33절로 34절 볼까요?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주님은 무리로부터 이 사람을 분리시키셨습니다. 이렇게 하신 이유는 본문의 내용을 볼 때 그에 대한 특별한 배려하심이었을 것이라 생각할 수 있겠죠. 실제로 그는 귀먹고 어눌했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에게 하는 평범한 방법으로는 의사소통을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를 무리로부터 따로 분리하여 그 사람에게 맞는 방법으로 의사소통을 하시며 그를 치유해 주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 사람을 위하여 택하신 방법은 언어를 통한 의사소통이 아니고 감각을 통한 의사소통 방식이었을 것입니다. 주님은 손가락을 그의 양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셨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사실은 주님은 언제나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와 교통하실 때 우리가 들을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말씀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 성육신의 의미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주님은 그를 향하여 에바다라고 말씀하셨죠. 이는 여러분도 알다시피 열리라라는 뜻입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명하셨을 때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풀려 말을 분명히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치유함을 받은 거죠. 주님은 그를 치유한 후 이 사실을 알게 된 사람들에게 경계하심으로 아무에게도 이 사실을 이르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사람들은 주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그 소식을 널리 전했습니다. 그리고 그 소식을 들은 사람들은 주님의 능력에 대하여 심히 놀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주님께서 원하신 일이 아니었죠. 왜냐하면 주님은 언제나 삶의 우선순위를 가지고 사셨기 때문이죠. 주님은 치유의 사역으로 인하여 복음을 증거하는 일이 위축되기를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찾아왔을 때 그들을 불쌍히 여기심으로 치유해 주셨지만 그 소문으로 인하여 삶의 우선순위에 방해받기를 원하지 않으셨던 거죠.
여러분에게도 지금 이 순간 치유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영혼에 그리고 마음과 정신 그리고 육신에 치유의 광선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천사의 말 한다 해도 내 맘에 사랑 없으면 내가 참 지식과 있어도 아무 소용 없으니 산을 옮길 믿음이 있어도 나 있는 모든 것 줄지라도 나 자신 다 주어도 아무 소용없네, 소용없네. 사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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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하네. 사랑은 온유하며 사랑은 사랑치 않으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불의 기뻐하지 아니하리. 내가 천사의 말한다 해도 내 맘에 사랑 없으면 내가 참 지식과 있어도 아무 소용 없으니 산을 옮길 믿음이 있어도 나 있는 모든 것 줄지라도 나 자신 다 주어도 아무 소용없네, 소용없네. 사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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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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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하네.
영원.